자, 안녕하십니까, 투비입니다. 오늘은 이제 카드 중에서 불완전한 기억과 이제 깨진 약속이 가격이 지금 갑자기 엄청나게 상승하는 장면을 볼 수 있어서 이걸 알아보는 와중에 이제 혈기 시체매라는 야수가 새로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걸 알아보는 결과 이 장신구에는 고정 속성이 세 개가 부여가 되는데 이 혈기 시체매는 결합 고정 속성을 한 개 무작위로 변경을 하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고정 속성이 세 개가 있으면 이걸 변경을 하는데 이제 결합 옵션을 보면은 이걸 세봤는데 삼백오십육 개가 있거든요. 삼백오십육 개 중에서 세 개가 이미 있기 때문에 삼백오십삼 개 중에서 격분 충전과 권능 충전 최대치 이 두 개가 나오면은 아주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반지에서 저항이 일 티어가 나오기 위해서는 팔십사 렙이 필요해요. 근데 이 두 개의 카드는 팔십칠 레벨 이상이기 때문에 저항이 일 티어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불완전한 기억과 깨진 약속이 비싸지는 이유는 기존에는 원래 결합 지도를 돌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 줄짜리 옵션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었어요. 그런데 삼 점 이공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세 줄짜리 결합 옵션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버 베나리오스, 한마디로 코텍스를 우버로 잡아야지만 세 줄짜리 희귀 아이템이 떨어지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세 줄짜리 고정 옵션과 두 줄짜리 고정 옵션을 주는 불완전한 기억, 깨진 약속이 비싸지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걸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한 가지 주의사항으로 여기에서 불완전한 기억은 장신구이기 때문에 목걸이, 반지, 허리띠까지 포함하기 때문에 여기 허리띠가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도박이에요. 이 깨진 약속을 하게 되면은 다이아몬드 반지가 고정속성 두 개를 부여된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확률적으로는 이게 더 높아요. 너무 도박이다 싶으면은 결합 옵션 세 개짜리 반지를 사시면 돼요. 자, 여기에서 반지 모든 비고유, 그냥 팔십사 레벨 이상이죠. 팔십사 레벨 이상에 고정을 하시면은 여기 고정 속성 부여 있거든요. 이거를 최소 세 개를 하게 되면 이렇게 살 수 있어요. 이거를 사다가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불완전한 기억이 카드 한 장당 지금 십오 카에서 이십 카 정도로 거래되거든요. 그러니까 다섯 장 하면 거의 백 카에 준하는 그런 카오스 가격이에요. 근데 뭐 한 번 해가지고 도박으로 여기서 권능격분이 뜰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위해서 이걸 사기도 해요. 이것도 똑같아요. 결합 두 개짜리 더 싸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, 처음부터 나는 권능격분을 뽑을 자신이 있다 하시면은 이 카드를 사시고, 그럴 자신이 없고 나는 이 야수로 해서 하겠다, 이 혈기 시체매는 현재 사십 카오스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알아서 하세요. 자, 그래가지고 이거를 깔 건데, 자, 봅시다. 이거는 근데 도박성이에요. 이거는 만약에 허리띠가 나와버리면은 허리띠가 안 나오길 바라면서 목걸이도 안 나오길 바라면서 갑시다. 반지, 민첩, 지능, 소환수, 이동속도. 자, 이거를 이제 이 혈기 시체매로 돌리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다이아몬드 반지, 발스킬 만화재생, 이것도 실패죠. 자, 어쨌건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제 이걸 등록합니다.
피해 재단에다가 이 백 레벨짜리 아까 전에 결합 속성이죠. 이걸 넣고 시체매를 돌리게 되고 이걸 잡게 되면 자, 옵션이 하나 무작위로 변경이 되거든요. 고정 속성 중에서 봅시다. 자, 아까 전에 지능이 있었는데 그 지능이 재생으로 바뀌었죠. 있으니까 다 써봅시다. 번개가 냉기로 바뀌었네요. 이제 마지막일 거예요. 마지막. 아마 안 나올 거라가 예상은 되지만, 자, 마지막 처치시 만화 획득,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니까 이거 알아가시면 되고, 도박성인데 한 가지의 방법은 이렇게 야수를 통해서 이 결합 옵션을 계속 돌리는 거나, 두 번째는 이제 결합된 반지, 이거 아까 전에 깨진 약속이죠. 깨진 약속으로 권능 충전이나 격분 충전, 그것을 이제 얻기 위한 작업, 그런 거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 카드를 사람들이 많이 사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깨진 약속과 불완전한 기억이 비싸진 겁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상 투비였습니다. 투바.